진상 고객의 환불 요구와 배달앱 업체의 압박을 받던 점주가 쓰러진 지 3주 만에 끝내 사망했다. 21일 MBC 뉴스데스크는 지난달 동작구의 한 김밥 가게에서 전화를 받던 점주 A씨는 전화 통화를 하던 중 머리를 잡고 쓰러져 병원에 옮겨졌다고 보도했다. 쓰러진 지 1시간 30분 전 전날 밤 김밥과 만두 등을 배달시킨 고객으로부터 항의 전화를 받은 A씨는 가게 화장실에서 눈물을 보였다. 이 고객은 주문 다음날 받은 새우튀김 3개 중 1개가 색이 이상하다라며 환불을 요구했다. 또한 고객은 A씨에게 세상 그따위로 살지 마, 부모가 그렇게 가르쳤어 라고 막말을 하며 몰아붙였고 A씨는 쿠팡이츠와의 통화를 통해 내가 나이가 몇인데 아무리 장사를 하고 있어도 그건 아니잖아요 라고 말하며 억울함을 드러냈다. 해당 고객은 업주가 먼저 반말을 했다며 항의했고 결국 A씨는 고객에게 사과하며 새우튀김 값을 환불해줬다. 환불로 상황이 끝날 것이라 생각했지만 해당 고객은 쿠팡이츠 리뷰에 개념 없는 사장이라는 댓글과 함께 별점 1점을 남겼다. 이때부터 배달앱 업체의 압박이 시작됐다. 쿠팡이츠 센터는 오후 3시에 가게로 전화를 걸어 고객이 통화하길 원한다라며 요구를 전달했고 이어 2시간이 지난 오후 5시 다시 전화해 고객이 기분이 안 좋으니 주문 건을 모두 취소해달라는 요구를 전달했다. A씨가 입원한 순간에도 배달업체는 집요하게 요구사항을 전달했다. 가게 직원은 쿠팡이츠와의 통화에서 쿠팡이츠에서도 연락이 계속 오니깐 전화를 받고 쓰러졌다라고 전하자 쿠팡이츠는 동일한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사장님께 전달 부탁드립니다라며 요청했다. 직원이 사장님이 쓰러져 전달할 수 없다라고 말하자 쿠팡이츠는 알겠다. 추후에 조금 조심해달라고 전했다. 병원으로 옮겨진 A씨는 급작스러운 뇌출혈 진단을 받았고 의식불명인 채로 입원해 있다가 3주 뒤 끝내 세상을 떠났다. 유족들은 평소 A씨에겐 별다른 질환이 없었으며 음식 하나로 겪어야 했던 모멸감과 스트레스를 견디지 못했다고 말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